아, 저는 이걸 상당히 그 무게 있는 메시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요?
예.
예.
그 만일에 이, 이 중국 정부의 조치가 아, 말씀하신 대로 그 한화오션을 대상으로 한 거냐, 아니면 미국 정부를 대상으로 한 거냐, 아니면 한국 정부를 대상으로 한, 한 거냐.
그렇죠. 그렇죠. 그렇게 볼 수 있죠.
예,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에, 한화오션만 놓고 본다면 어, 그 미국 법인들의 주 고객이 다 미국 고객들일 것이기 때문에 별로 영향을 안 입는다는 점이 있겠죠.
네. 그러니까요. 네. 네.
그럼 미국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한 거냐라고 볼 때 그럼 미국 정부가 받는 그런 데미지가 이번 조치로 있겠느냐? 그것도 사실은 직접적으로 생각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
예, 뭐 딱히 그렇게. 네.
네, 그렇다면 이것은 그 한국 정부 또는 미국이 그 해양 조선소를 재건하고자 하는, 또 그 조선소 재건의 제일 큰 목적이라고 여겨지는 미 해군의 재건을 거기에 대한 경고 메시지를 세게 날린 것이다.
그렇죠. 그렇죠. 군함을 건조하는 거죠. 네, 네.
이렇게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